찬스 여러분, 이찬원이 제삼십사 회 서울가요대상에서 팬들이 직접 뽑는 인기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인기상은 팬들의 백 퍼센트 모바일 투표로 결정되어 더 큰 의미가 있고 이찬원이 지금 트롯계에서 가장 뜨겁고 사랑받는 가수임을 증명했습니다. 이 상을 통해 이찬원의 강력한 팬덤과 대중적 인기를 모두 입증한 셈이며 이찬원이 직접 전곡을 작사, 작곡한 미니 이집 브라이트는 초동 육십만 장을 돌파하며 하프 밀리언셀러에 등극했고 음악방송 이관왕까지 차지했습니다. 뮤직뱅크와 음악중심에서 트로트 최초 이관왕은 역사적인 기록입니다. 이번 인기상은 단순한 트로피가 아닌 대중과 팬들, 방송 피디까지 모두가 인정한 진정한 인기의 증거입니다. 예능, 음악, 라디오 모든 분야에서 뛰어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이찬원은 케이비에스의 방판뮤직 어디든 가요를 통해 매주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기상은 그 모든 활동이 쌓여서 만들어진 결과이며 팬들이 선택한 진짜 스타로 자리매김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찬원은 수상 후 찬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따뜻한 모습으로 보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찬스의 힘으로 또 하나의 역사를 쓴 이찬원, 진정한 국민 가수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으로 이찬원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 감사합니다.